네, 중앙아시아 북부에 위치한 키르키즈스탄, 면적이 십구만 팔천오백 제곱킬로미터로 한반도와 거의 비슷하지만요. 인구는 약 오백만밖에 안 되는 나라입니다. 자, 오늘 저와 함께 가실 곳은요. 키르키즈스탄의 최고의 자랑이기도 하지만 중앙아시아 최대 휴양지이기도 한 이시쿨 호수입니다. 이른 아침에 이 이시쿨호로 가는 기차를 타기 위해서 키르키즈스탄의 수도인 비슈케크역으로 갔는데요.
네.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밖에 운행되지 않아서요. 여-, 여름을 즐기려는 이 관광객들로 북적북적이었습니다.
하루에 한 번이요?
하루에 한 번.
네, 하루에 한 번이에요.
이 기차 놓치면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저, 기차가 굉장히 좀 오래돼 보이잖아요.
예.
예.
소련 시절부터 운행했던 것이라고 해요.
예.
자, 저도 자리를 잡기 위해서 기차 안으로 들어갔는데요. 여행을 떠나는 사람들 얼굴이 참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자, 드디어 이시쿨호로 출발. 이 비슈케크에서 이시쿨까지는요, 비록 이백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지만 시속 사십 킬로미터로 천천히 달리기 때문에 다섯 시간이나 <laughs> 걸립니다.
어. 어.
하지만 창밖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서요, 결코 지루하지가 않더라고요.
예. 천천히 가니까 여유 있어 보이고 좋네요.
네.
침대도 이렇게 누워서 가게 있어요.
침대예요.
어.
이시쿨이요.
아, 짐칸이 아니고?
어때요?
네.
어.
<laughs>
Хорошо, Иссык-Куль, хорошо.
Ну, от домашних хлопот освобождаешься.
보통 기차 안에서 사이다와 달걀 먹잖아요.
예.
이곳에서는 옥수수예요.
기차 안의 모습도 우리하고 좀 다르네요, 그죠?
좀 많이 달라요.
예.
이 중앙아시아 사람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가고 싶은 이시쿨, 과연 어떤 곳인지 정말 기대가 되었습니다. 자, 다섯 시간 기차를 타고 드디어 이시쿨역에 도착을 했는데요.
기차 안에 뭐 파는 사람 없어요?
있어요.
드디어 이시쿨역에 도착했습니다.
옥수수.
날씨도 굉장히 좋고요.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요.
바람이 많이 부네요.
이제부터 본격적인 여행 시작해볼까요?
네. 자, 떨리는 기대감을 안고 발걸음을 재촉했는데요. 네. 이시쿨호를 빙 둘러싼 이 텐산 산맥과 들판에 흐드러지게 핀 꽃들이 저를 먼저 반겼습니다. 이 텐산 산맥들의 칠십여 개의 크고 작은 물줄기들이 모여서 거대한 이시쿨호를 만들어냈다고 하는데요.
네.
그래서 이 과거 투르크족들은 이 지역을 가리켜서 천의 샘이 흐르는 땅이라고 불렀습니다.
어쩜 저렇게 하늘색이
예.
너무 예쁘죠?
예뻐요. 예.
자, 이시쿨에서도 많은 관광객들이 모인다는 보스테리 마을의 호숫가로 갔는데요.
호수?
어?
호수? <laughs> 바다가 아니라.
바다라니까요. 바다가 아닌 호수라고 하는데요.
우와.
지금 이곳은 황금 모래알로 유명한 곳입니다.
네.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데 여러분들도 가보실까요?
<laughs> 호수.
신났어요, 제가.
아.
어.
이 해발 천육백여 미터에 위치한 이 바다 같은 호수 이시쿨은요, 정말 바다처럼 염분도 많고 크기도 바다 못지않은데요.
예.
우리나라의 경상도와 맞먹을 정도라고 하니까 그 규모를 상상할 수가 있겠죠.
와. 그런데 풍경은 해수욕장 풍경이에요.
정말요, 예.
그렇죠. 예.
<laughs>
그래서 이 바다와 먼 이 중앙아시아 사람들에게는 바다를 대신한 휴양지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부부가 함께 여기 이시콜에 오니까 어떤 점이 좋으세요?
От всех удобств домашних. Здесь просто у нас вода, море. Любим по-другому. <laughs> Все свободно, хорошо.
Погода еще соответствующая. Мы каждый год приезжаем. Это наш Кыргызстан. Так что мы здесь.
아,
Ну, тут как это, солнце тысяча триста метров над уровнем моря. Вот отдыхаем.
Может, вы его с собой заберете?
Классно.
네, 이 짠 호수물 이외에 또 다른 비밀을 찾기 위해서 제가 직접 물에 들어가 봤는데요. 물이 굉장히 맑아요. 네.
이시콜이라는 뜻이요. 따뜻한 호수라는 뜻인데 정말 여기가 높은 지대임에도 불구하고 물이 따뜻해요.
네, 미지근한 정도가 되는군요.
네. 한겨울에도 이, 삼 도를 항상 유지한대요.
Стекающие с растущих гор реки сносили обильные соленосные отложения, которые и формировали соляной режим озера.
자, 이 소문난 관광지답게 다양한 놀이기구들이 저를 반겨주고 있었는데요. 저는 그중에서도 미끄럼틀 타봤는데 이게 호수로 바로 떨어져요.
오, 대형이에요.
정말 대단한데요.
오.
정신이 없어요. <laughs> 그 외에도 뭐 바다에서 즐길 수 있는 모든 스포츠를 이곳에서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예. 오.
На банане очень хорошо. <laughs> Просто адреналин.
네, 이시쿨에서는요, 단순히 즐기는 재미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네, 바로 비씨 팔 세기부터 전해 내려오는 사이말로다시 오백여 개가 이시쿨 호수 주변에 잘 보존되어 있는데요. 자, 이 돌 벽화는요, 당시 사람들의 생활 모습을 추측할 수 있는 아주 귀중한 유물입니다.
그렇겠네요.
예, 잦은 지진으로 겉으로 드러나 있는 것은 얼마 되지 않지만 지하 삼십 미터 아래까지 돌 벽화들이 묻혀 있다고 하네요.
예.
그러니까 자연 그대로 생성이 됐다고 해요.
예.
네, 이시쿨 호수의 또 다른 특별함을 찾아서 이번에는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갔습니다.
아, 쌀쌀하다. 소름도 좀 어?
그래서 추워졌어요, 여기는.
저기 수영복 입은 사람들이 있어요. 뭐지?
그러니까 산으로 올라가면요, 지금 우리나라의 밤 기온 정도 되는 날씨예요.
예. 쌀쌀하네요.
예, 쌀쌀한 거죠.
아니, 안 추우세요? 이 산에 저는 좀 추운데 어떻게 수영복을 입고 있어요?
예? Здесь не холодно, там же вода горячая, классно. Вообще супер.
네, 해발 이천오백 미터에 위치한 온천.
와, 여기 들어오니까 따뜻해요. 후끈후끈.
제가 추위를 온천에서 좀 달래볼까 해서 저도 직접 들어가 봤는데요.
오, 말이죠? 기분 좋을 만큼 따뜻합니다.
피로가 싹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예.
너무 좋아서.
피부가 지금 매끈매끈해져요.
물이 매끌매끌해요.
네, 진짜 미끈미끈해요.
Башка ооруларга жакшы дегенден келгенбиз.
네, 창문에 습기 찬 모습 보이죠? 정말 밖과 기온차가 얼마나 많이 나는지 알 수가 있는데 밖에는 이렇게 추운
예.
어.
강물이 흐르고 있고요. 안은 따뜻하고요. 어떻게 온천이 생겼는지 궁금해지더라고요.
그러게요.
Эми сероводород бар мында, йод бар, дагы көп адамга керектүү элементтер толтура, адамдын организмине абдан жага турган.
네, 이 지역은요, 화산지대이기 때문에 땅속 깊은 곳에 따뜻한 지하수를 파이프로 연결해서 온천탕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예.
네, 이 물 또한 장 활동을 촉진시켜서 변비에도 좋다고 해서요, 먹기도 하더라고요.
예.
자, 이제 이시쿨의 마지막 매력, 이시쿨을 정말 꼼꼼히 살펴봐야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호숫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몸에, 몸에 이 바른 거 이게 뭐예요?
Бул дары адамга керектүү, ден соолукка.
제 얼굴에도 진흙이 필요하다고 <laughs> 직접 발라주시더라고요.
예. 아.
느낌이 촉촉하고 굉장히 미끌미끌해요.
네, 우리나라에는요, 보령 머드팩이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이시쿨호를 전부 돌다 보면요, 미인돼서 올 거예요, 아마. <laughs>
сулуу болуш үчүн сүйкөн деп атам.
Мен бутум ооруп, бутумдун тамырлары чыгат, ошон үчүн мен муну атайын көлгө келип атайын.
자, 열심히 바르고 저렇게 우스꽝스러운 모습으로 서 있는 것에는 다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Бул кургаш керек, баткак кургаганда ошондо действиясы көбүрөөк да, көп туруш керек.
햇빛을 골고루 받기 위해서.
네, <laughs> 저러고 서 있어요.
이렇게 바르니까 느낌이 어때요?
Тартып атат. Терим тырышып атат.
<laughs> 네, 이곳의 진흙은요, 광물질과 미네랄 성분이 많아서 매끈한 피부와 뼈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여자들의 관심은 뭐 세계 어디나 다 똑같죠?
그러게요. 예. 온천에서부터 진흙까지 미용하고 건강에 딱 좋은 관광이네요.
제가 좋았다니까요. <laughs> 네, 어느덧 이시쿨 호수에도 뉘엿뉘엿 해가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네, 호숫가에서 사람들이 조금씩 빠져나가고 이제는 하늘을 날면서 아름다운 이시쿨 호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하늘을 날아요?
네. 직접 타고서 하늘을 날러 드디어 출발! 멋있죠?
우와.
네, 하늘에서 본 이시쿨 호수의 석양 정말 아름다운데요. 이 산속에 둘러싸여 있는 고즈넉한 이시쿨 호수는 한 폭의 풍경화 같습니다.
저 아름다운 하늘 위를 날아본다는 거죠?
아, 그럼요.
이 크기가 그렇게 크단 말이죠?
야.
네, 네, 아직까지 문명의 손길이 많이 닿지 않은 자연 그대로의 이시쿨 호수의 저의 마지막 느낌은요, 정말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저 호수를 한 바퀴 삥 돌아도
네, 이
네.
온갖 풍물을 접할 수가 있겠죠.
그럼요.
그렇죠.
정말 예뻐지기도 하고 건강에 좋아지기도 하고 시원해지기도 하고.
예.
근데 이 아름다운 모습을 예전에는요, 당 고위층 사람들만 갈 수 있었고요.
그래요?
일반인들에게는 공개되지 않았다고 하네요.